네. 후수 잡았고요. 선수 귀마 상대로 말을 먼저 진출시키겠습니다. 귀마가 나왔을 때는 면포를 놓고요. 이제 씌울 수도 있지만 어차피 이제 따라오기 때문에 말을 진출하는 수 지어주고요. 중앙상이 나오면은 병을 진격시켜 주겠습니다. 변만이에요. 마가 진출하고요. 자, 병을 하나 들어 올려서 상이 침투했는데 어, 약간 특이한 형태로 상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갔네요. 공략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공이 틀 수 있을 것 같고요. 변마인 상태에서 또 농포를 해서 병을 걸었다. 이제 일단은 합병으로 응수. 네, 안녕하세요. 김건우님 반갑습니다. 자, 이제 궁 틀고 사 넣겠다는 얘긴데요. 여기 호를 넣어서 사를 넣지 못하게 궁이 다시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 상태에서 나가 나가서 포를 걸 수 있고 사를 넣을 수 없으니까 궁이 다시 들어올 때 중포 넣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사를 넣을 수 없죠. 음, 이제 마가 와서 포 거는 수를 미리 병을 올려서 여기 귀쌍이 있을 때는 여기 진출하기가 약간 까다로운데, 자, 그러면은 오, 좌진차를 오른쪽으로 좀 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초차가 문 열고 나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자, 궁을 다시 넣을까요?
차가 사선 진출해서 대차로 한번 돌아와야 되는데 중으로 들어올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뒤로 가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자, 궁이 틀었는데요. 이 타이밍에 차를 상대 오 선까지 진출시키겠습니다. 그러면 농포로 차를 걸어주고요. 병을 당겨오면 다시 상위 진출하면서 다시 차를 걸고요. 차가 빠지면 그때 조를 취할 수 있겠죠. 자, 먼저 차를 걸었는데요. 일단은 대차는 받지 않고 지금 상대 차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차가 자, 이렇게 되면은 외통으로 승부 볼 수 있겠는데요. 보이시나요? 자, 차로 상대 초차를 취하고요. 포로 취할 때 한 차가 끼어 들어가면서 장군에 어, 포로밖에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다시 취하고 들어가면은 어, 외통으로 이제 승부가 결정 나겠습니다. 자, 차 취하면서 차장, 포로 취할 때 이 두 번째 차로 여기 끼어 들어가면서 장군, 어, 궁이 돌 수 없으니까 포로 임시방편인데요. 그때 다시 취하면서 장군에 외통이 되겠습니다. 지금 초차도 걸려 있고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장군 취할 수밖에 없을 때 다시 장군에 외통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유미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대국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선수 잡았고요. 이제 후수 귀마 상대로 첫수 조를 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유종범 프로 오단이고요. 이제 아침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가 나가고요.
다음 수로는 이제 면포 됐습니다. 다시 중앙 조를 열고요. 자, 막아 나가겠습니다. 중앙 상이 나왔을 때는 조를 좀 진출시켜서 네, 일단 잡아주고요. 네, 헝가리 부부 김패밀리님 <laughs> 네, 즐거우시다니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때 상대의 상을 뒤 윗상을 이렇게 눌러주는 방법이 있고, 지금 후퇴했다 다시 여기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 나와서 말을 걸 수 있는데 그 수를 대비해서 미리 한 칸 상이 나왔을 때 말을 멱을 막게끔, 상멱을 막게끔 조를 미리 당겨놨고요. 자, 어떤 수가 좋을까요? 자, 먼저 귀마, 귀포를 안 치겠습니다. 귀포. 안궁 형태를 먼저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네, 브레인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laughs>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귀상 표, 음, 귀상, 외기상 포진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외기상으로. 외기상까지 포로 말을 취할 수 있는데 이렇게 씌우는 수가 가능하겠고요. 사포, 오 승 삼 패. 저는 현재 육 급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이제 전적은 사십칠 승, 현급수는 삼 승. 자, 포가 걸었으니까 일단은 합쳐주고, 조를 올려서 지금 이 상태로 차가 한 칸 들어서면 졸이 걸리겠죠. 미리 차가 나가는 것보다 만약에 한 차가 한 칸 들어서면 내 차로 한 칸 들어서서 지키는 수. 이렇게. 다음 수로는 좌진차를 사선으로 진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좌진차를. 김기영 사범님 현재 복귀하셔가지고 어, 대한장기연맹의 이사님으로 계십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활동을 이제 다시 시작하실 것 같아서 조만간에 김기영 사범님 뵐 수 있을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후배 기사로서 김기영 사범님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좌진차를 사선으로 진출시켜 보겠습니다. 모양을 보면 단단한 형태인데, 네, 풀 수 있는 방법은 좌진 쪽에서 대차를 신청하고 상이 나간 다음에 여기 양득하는 방법도 있고, 이제 상이 나가고 호가 좌진으로 보호하고, 그다음에 지금 요렇게 지금 묶여 있는 게 별로 마음에 드는 형태는 아니어서, 자, 좌진 쪽에서 대차를 한번 신청하겠습니다. 받아주면은 상이 진출하고 하포로 여기 양득 공격을 해서 좌진에서 조, 병 둘을 없앤 다음에 삼 조로 밀고 올라가는 수가 여기가 되게 강력해 보이거든요. 만약에 대차를 받지 않으면 내 차를 상대 진영 여기 이, 이 선까지 먼저 취하라는 얘기죠. 먼저 취하고 장군 상 진출하고요. 그 다음에 하포로 공격 이어나가겠습니다. 병들이 진격하고 있는데 아, 상대도 뒷쌍으로 갔네요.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귀마루가 후퇴해서 지키는 수가 있고요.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마가 걸려 있으니까 다음 수는 보이시죠? 여기 졸 진격시켜서 귀마를 쫓고, 귀마가 쫓, 도망가면 포로 다시 여기 병 취하는 수까지 미리 빠질 수도 있죠. 그럼 이렇게 넘어가서 피하지 않으면 이 정도 차가 한 칸 올라설 수 있겠네요. 차가 올라서서 포를 걸면 포가 돌아오면 이쪽 둘이 다치니까, 자, 여기서 중앙 조를 당겨온 다음에 포가 취했을 때 마가 뜨면 일단은 포는 지키고 있고 다음 수 장군이 가능하겠죠. 일단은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장군 한번 겠다고 해볼게요. 포가 돌아가면 바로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이거 잘 생각해야 되는데 살을 올리는 수도 가능하고요. 아, 포를 그러면은 요렇게 포를 먼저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포가 돌아가면 마장에 외통이 될 수 있고 병으로 이렇게 막는 정도 수인데 그때 뒷쌍이 튀어나가면서 또 치면서 나중에 이런 자리 떠서 가능하죠. 마로 포를 치-, 취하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랬을 때는 나도 먼저 같이 자, 여기가 지금 승부처인데요. 이 포는 살리기가 어렵죠. 마로 여기 취할 수 있습니다. 음, 장군을 부르고요. 궁이 튈 수밖에 없을 때 이마로 이 포를 취하면서 다시 뜨면서 장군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중앙이 얇기 때문에 마가, 자, 여기서 이런 자리로 뜨면서 장군 부르고 포를 취하는 수도 가능하고요. 궁이 틀겠다는 얘기인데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바로 여기 장군을 한번 불러보겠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포장, 나는 포를 없앤 다음에 차가 들어가도록 해야 되겠죠. 일단은 포를 취하고요. 상을 후퇴시켜서 이제 상이 마멱을 막고 있었는데 마가 들어가면서 포장, 그리고 이런 자리 서로 상과 마가 요 자리를 봐줄 수 있고요. 다음에 차장군이 유효하니까 말을 먼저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마가 지금 뜰 자리가 없죠. 장군이고 막길이고 이마가 이렇게 진출하면서 서로 원앙마 형태로 보완하는 그렇게밖에 지킬 수가 없을 텐데, 그렇죠? 궁이 튈 수 있고요. 배차 신청으로 좀 요 꼬인 거를 풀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살짝 넘어가서 배차 오면 먼저 말을 취할 수 있고, 지금 이 포로 마취한 다음에 취할 때 양마 취하는 수도 가능하고요. 일단은 취해 보겠습니다. 대차를 하자는 거죠. 대차를 받고 더도 가능하고요. 음, 바로 포를 취하면 이마를 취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말을. 그럼 여전히 마는 걸려있기 때문에 응수를 할 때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 다시 차가 와서 지키는 수도 가능은 할 텐데요. 음, 이마를 취하겠습니다. 마는 걸려있고 알자리는 여기밖에 없죠, 지금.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아이고, 여기서 기권하셨네요. 잘 두셨습니다.